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8년 11월에 출고된 2019년식 현대 벨로스터N 2.0 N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0,780km, 블랙 색상 차량이고요. 수동 미션입니다. 이거 꼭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이렇게 N을 약간 금색? 황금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네요. 와, 차량 번호도 굉장히 좋습니다. 3342-5444. 네, 후면 사진, 네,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해 보이고요. 네, 엔진룸 깨끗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0,787km. 네, 수동 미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운전석, 바닥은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고요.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키 두 개 다 있고 키에도 이렇게 N이라고 써있네요. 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수리 있는 건데 이건 체크 잘못된 거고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해서 여기 본넷만 교환이 된 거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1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